자, 갑니다.
이거
어, 나 아무도 믿지 않아. 어, 씨. 난 나만 꼭 깡통 차고 나 여기서라도 돈 벌어가야 돼.
이번엔 무슨 게임이야?
모르겠어.
영화 제목이고.
네.
나 또 약하다. 잘 모르는데, 영화 제목 그쵸?
나도 영화 잘 모름.
영화 제목이고.
아, 보람이는 잘할 것 같아. 아까도.
아니야, 나도 근데 모르는 거 많아.
엄청 쉬운 걸로 할 거예요.
내가 전문가 좋아하는 게
채팅으로 쳐야 돼, 채팅으로.
에, 뭐야, 저게.
이게 뭐야?
에?
외국 영화. 어, 정답.
헐!
아, 그러네.
하하.
와우. 그거 재밌는데.
봤지.
자, 영화 제목이고.
음,
국내 국외?
국외 외국 영화.
국외.
오케이.
욕 같은데, 저거. <laughs> 뭐야.
음,
아, 뭐지? 아, 이거다.
어,
맞죠?
헐.
정답.
나 이거 제일 좋아하는
와,
자, 영화 제목이고.
철조건 하나, 철조건 사야 돼. 안 돼, 그랑님 너무. 음, 뭐야, 저게? 아,
오,
나 왜 생식기라고.
이거 다 녹음됐어. 다 뿌릴 거야.
이거 유튜브 올라가요.
아,
나 내가 오염됐나 봐.
너도?
변태들.
큰일 났네. 안 잘라주겠지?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난 봐도 모를 것 같아. 마이보라?
파이브라.
<laughs> 마이보라. 맞추고 싶다. 먹고 싶다.
국외?
그 왜라고요, 외국?
주연 배우 힌트 주면은 1초 깎임.
아,
아, 안 줘도 됨.
아, 주지 마요.
힌트 따위.
아, 잠깐만. 이건가?
어, 정답.
아, 맞네.
어, 뭐야. 아, 이거 유명한 거잖아.
맞네.
<laughs> 맞네. 이것, 뭘까?
국외 드라마 제목?
드라마? 국외?
드라마 진짜 1도 모르는데?
오키 덜덜, 오키 덜덜. <laughs> 뭐지, 저게?
국외 드라마? 난 진짜 모르.
나 미국 드라마 많이 봤는데.
국내 드라마도 안 보는데 뭔 외국 드라마야?
잠깐만. 아니야, 기다려봐.
<laughs> 조용히 해요.
아, 쉽다고요? 쉬울 거면 유명한 거잖아. 잠깐만. 국외 드라마. 외국 거고? 어, 알 것 같아.
어, 정답.
이거 맞죠? 아, 뭐야, 제가 다
아,
시즌 진짜 3까지는 재밌게 봤는데.
국내 영화 제목.
뭐야, 저거는? 나 저거 진짜 모르겠다. 왜 이렇게 길어, 제목이.
이게 뭐야?
사자. 뒤에는 사자. 뭘 사자?
메인 제목이 있고 부제목이 있는 거예요.
별게 다 있네.
뭐지?
나 저거는 진짜 모르겠다. 사자.
한조 대기 중.
한조, 한조.
용의 눈으로 봐라.
어, 헐.
유유 와가우.
뭐지? 뭐지, 뭐지, 뭐지?
모르겠어. 난 저거 처음.
주연 배우 힌트 1초 깎임.
어?
아,
아예 또 너무.
잠깐만, 잠깐만.
패스. 다른 영화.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주연 배우 이름 말하면 1초 깎임.
주연 알면은 다 알 것 같은데? 난 모르겠어. 난 진짜 모르겠어. 함정, 어? 근데 함정은 뒤에 그게 없는데? 부제목이? 혼종. <laughs> 몰라. 어? 아! 야, 저건가 보다. 그러네.
해적은 외영화 아니야?
해적?
국내 있어, 국내.
해적? 아니야. 야, 맞아.
아, 나 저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지금 다
맞아.
부제목을 모르겠어.
나왔어.
나 저 부제목을 모르겠어.
다 나왔다.
그래, 맞아. 다 나왔다.
해적 맞는데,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손예진 나온 거 맞잖아. 나 근데 그거 영화를 안 봐서 몰랐어.
나 이거 부제목을 모르겠어.
야, 부제목 뭐야?
자, 기다려. 한번 맞춰보자. 아, 해적. 기다려봐.
고사나, 고, 가,
해적.
간.
아.
저 왜 띄어쓰기가 있을까, 중간에?
자, 그러면 쌉 힌트 갑니다.
저거 중간에 띄어쓰기가 있다는 건 앞뒤 말이 연결이 안 된다는 건데, 그러면은, 간, 간이네.
쌉 힌트. 간다, 간다. 힌트 준다, 힌트 준다. 다 준다.
바다로 간, 산, 어, 맞나? 바다로 간 함정.
빨리 쳐, 빨리 쳐, 빨리 쳐.
야, 빨리.
<laughs> 바보.
야,
접니다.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예요. 선생님, 저예요. 제가 이겼어요.
알았어요.
기부한 것까지만 받자.
나는 하나 맞췄으니 만족한다.
두근두근.
난 더 맞출 거야.
이거 맞나 근데?
뭔데요?
잠만요. 제목 좀 보고. 나도 안 본지 오래돼가지고.
어, 좀 오래된 영화인가 봐. 옛날 영화 또 재밌는 거 많지.
아, 맞네, 맞네, 맞네.
또 긴 건가?
그런가 보다. 나 긴 거는 잘 모르는데.
두근두근. 두근두근.
엄청 쉬운 거야.
어,
에?
국내 드라마 제목?
어,
난 드라마 진짜 몰라.
어, 잠시만요.
이거잖아.
어, 헐,
어,
이번에 뜬 거다.
대박.
정답.
아싸.
쭈잉.
돈 많이 번다.
졸라 쉬운 거.
응.
동백꽃 필 무렵이 왜 쉬운 거지? 나 처음 들어보는데?
뭐야, 이건?
난 이것도 모르겠는데.
뭐야? 약간 그건가?
힌트 간다.
<laughs> 이건가?
디즈니?
뭐?
난 몰라.
<laughs> 아, 저거구나.
<laughs> 채팅 치는 소리 봐.
<laughs> 터져. 예? 키티키티?
어,
캔디.
콜!
정답.
헐.
와우!
와우, 그러네. 나 저것도 봤는데.
이거 채팅 빨아서 하면 이긴다.
뭔데? 난 저거 모르겠는데?
어, 나이스.
감사.
아, 도깨비야? 나 도깨비 몰랐어.
아니, 판사 뭐야?
두꺼비.
두꺼비 뭐야, 두꺼비?
남자 주인공이 두꺼비인 거지. 이제 <laughs> 남주가
<laughs>
자, 보자.
도깨비구나. <laughs> 두꺼비로 했지?
도깨비. 공유가 이제 공유 두꺼비 선.
아.